안녕하십니까. 창호스토리TV 이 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의 미추홀구 용현동에 소재한 18평짜리 아파트 빌라를 오늘 내부 시공을 했습니다. 그 시공 후 과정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우선 안방부터 가서 보시겠습니다. 자, 안방은 이중창 230바를 적용했습니다. 열어보시면 방충망이 있고 230바도 굉장히 넓어 보이죠? 네, 이렇게 해서 적용했고, 창문은 그린투 여기 미스트로 적용해서 외부 프라이버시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적용했고, 또 여기 보시면 문선 몰딩 깔끔하게 적용을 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다음에는 화장실 한번 볼까요? 자, 화장실 보시면 저쪽에 들어가 보시죠. 화장실은 115바를 적용해서 방충망 들어가 있고요. 미스트 창을 적용해서 외부에서 보이지 않게끔 이렇게 적용을 했습니다. 깔끔하게 또 실리콘 작업도 테이핑 작업을 해서 깔끔하게 마무리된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보시면 다음에 작은 방으로 갈까요? 여기 작은 방도 이중창인데요. 230바 적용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알루미늄망 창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투명창 들어가 있고, 또 미스트 창 들어가서 깔끔하게 적용했습니다. 역시 보시면 문선 몰딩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참고로 이 집은 먼저 벽지를 먼저 하고 이게 샤시가 들어갔기 때문에 문선 몰딩을 칠 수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깔끔하게 잘 쳐서 샤시 할 때하고 벽지 할 때하고 똑같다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여기 보시면 주방창입니다. 주방창은 115바를 사용해서 역시 알루미늄 방충망 적용했고, 이렇게 안에가 밖에가 환히 보일 수 있게 투명창을 적용해서 시야성을 좀 높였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다음에 여기 중간에 있는 거실 창인데요. 이렇게 115바를 사용해서 이렇게 공간에 차별화를 뒀습니다. 그래서 저쪽 방이 건너방이 안 보일 수 있게 그렇게 적용을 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문선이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처리된 부분이 보이시죠? 그렇게 해서 이미 벽지를 붙인 상태지만 문선 몰딩을 통해서 깔끔하게 작업이 됐다는 점 보여드리고요. 다음에 이제 보일러실인데요. 보일러실인데 바깥쪽하고 두 창이 있는데 여기도 역시 미스트 차광을 적용해서 깔끔하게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역시 문선 몰딩 보이시죠? 깔끔하게 처리한 부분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보일러실, 여기도 230바를 사용해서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방충망이 적용이 됐고, 네, 그린투가 들어갔고 미스창이 들어가서 밖에서 보이지 않게끔 이렇게 깔끔하게 적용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서 진행한 18평짜리 빌라 이렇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이 팀장의 스토리TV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현장에서는 더욱더 매끄럽고 세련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